오늘은 치맥이 그렇게 맛있나요?를 물으며 처음으로 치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객관적인 평가를 하기 위해서 하루 칼로리 맞춰야 되니까 저번 라면 영상 때처럼 거의 굶었고 운동도 아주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지금 BBQ 황금 올리브를 시켰는데 그거랑 맥주 여러가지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치킨은 정말 많이 먹어왔어요 특히 예전에 살 찌우는 핑계로 진짜 자주 먹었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안 먹거든요. 좀 늙어서 그런지 요즘 기름지고 튀기고 이런 게좀 많이 느끼하더라고. 예전에 자주 먹었을 때도 치킨을 시켜 먹으면서 맥주랑 같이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술을 안 좋아해서 안 먹어요. 그 몸에 안 좋아서 안 먹는 것도 있는데 그래도 맛있었으면 몇번 먹었을 텐데 맛이 없어서 안 먹는 게 가장 크거든요. 그래도 치맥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맛있나요?를 부르면서. 이렇게 맛있나요?를 물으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치킨이 배달이 왔는데 먹기 전에 가장 궁금해하실 매크로 칼로리 불러드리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황금 올리브는 100g 당253 칼로리라서 한 마리 1kg로 치면 2,530 칼로리거든요. 칼로리가 정말 미쳤습니다. 단백질은 180 정도 되는데 너무 많아서 이제 한 마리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는 맥주 칼로리 살을 그나마 덜 찌우기 위해서는 맥주가 좋냐 소주가 좋냐 라고 고민을 많이 하실텐데 탄수화물 단백질 1g당 4칼로리가 있고 지방 1g당 9칼로리가 있듯이 알코올 1g당 7칼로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대체적으로 도수가 높으면 은 칼로리가 높고 맥주에는 칼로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이게 330ml짜리인데 이게 한 캔당 140칼로리 정도 있거든요 이거보다는 아까 말한 안주의 칼로리가 미쳤죠. 그래서 일주일에 몇번 한두 캔 마신다고 살을 못 빼는 건 아니죠. 근데 누가 그렇게 마시니까 몸에 흐르는 피가 술로 변할 때까지 마시지. 손을 씻고 왔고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맥주는 안 마시지만 대학생 때그 학교 앞에 술집에서 서빙 알바를 한 적이 있거든요. 낯을 많이 가려서 손님들에게 반갑게 인사해드리거나 맞이해드리지 못했지만 맥주는 잘 따라드렸습니다. 우선 치킨 하나 먹고. 정말 시원하긴 하네요. 정말 시원해서 좋은데, 이 맥주의 온도와 이 청량함이 좋은 거지, 이 맛이 좋은 건 아니지 않나요? 제가 보리의 맛을 잘 모르는 건지, 보리밥은 정말 좋아하는데, 맥주에서는 좀 화장실 맛이 나는데, 배고파서 그런지 치킨은 이렇게 맛있네요. 이게 단짠 단짠이랑 비슷하게 느청 느청 해서 좀 계속 들어가긴 하네요. 이 맥주도 정말 시원하긴 한데 뭔가 맛은 어, 탄산수에다가 암모니아 맥방울 섞은 그런 맛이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이게 파울리 피터들이 무거운 거 들기 전에 이 정, 정신 바짝 들게 하려고. 들이 마시는 암모니아인데 제가 닥터 스트렝스 관장님한테 부탁드릴때니몇개 주셨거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분명 운동할 때쓸 거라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항상 맥주를 마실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암모니아 냄새를 맡으면서 탄산수를 마시면 맛이 똑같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해볼 텐데 진짜 비슷하면 맥주 마시고 싶을 때이빵 칼로리 맥주 마시는 방법이 되겠죠? 저도 사실 이걸 해본 적이 없어서. 보시면 알코올 35%, 암모니아 15%돼 있거든요. 그럼 진짜 딱이네요. 알코올까지 들어가 있네요. 진짜 빵 칼로리 맥주 마시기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닌가. 일단 탄산수좀 따르고 <laughs> <laughs> 자, 해 볼게요. <laughs> 이게 너무 강해서 직접적으로 맞지 말고, <laughs> 아, 아. 좀 비슷한 거 같은데 취했나? 약간 비슷하긴 해요. 향이 상당히 강한 맥주로 맛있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어 단점이 하나 있다면 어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취하기 위해서 맥주를 마시는 걸 텐데 이렇게 마시면 정신이 빠짝 듭니다 취기가 확 사라져요. 오프집 알바생 <laughs> 어, 암모니아 맥주 마시고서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좀 화장실 맛이 그나마 덜 나는 자, 마지막 맥주는 하이트 제로. 파워리프팅 짐에 다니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laughs> 아까 그 스멜링솔트가 없으셔서, 빵칼로리 맥주를 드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걸 한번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사왔습니다. 무알콜, 무칼로리, 무당류 해가지고, 매크로를 보시면 탄수화물 5g, 당류 0g, 단백질 1g, 그리고 지방 0g 해서 13.8 칼로리라고 나오거든요. 제가 맥주 맛을 잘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방금 먹었던 것들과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치킨 한입 먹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 아모니아 맥주까지 해 가지고 다섯 개 맛이 다 똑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더 마셔 볼게요. 이건 또 이상하게 좀 파마하는 맛이 나는데 파마할 때 나는 냄새가 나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맥주를 마셔 보면서 느낀 점을 좀 정리해 보자면 화장실에서 파마하는 맛입니다. <laughs> 마지막 치킨. 와우. 계속 먹다 보니까 뭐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맛이. 근데 제가 관성의 법칙이 좀 세게 작용하는 사람이 나서 뭘 하면 그냥 쭉 하거든요. 운동도 아무 생각 없이 시작했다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오늘 치킨과 맥주 치맥을 다 먹었습니다. 객관적인 평가는 두 개는 정말 잘 어울립니다. 서로가 서로를 부르는 그런 맛이긴 합니다. 근데 애초에 느끼한 치킨을 먹으니까 맥주가 땡기고 이 청량한 맥주를 마시니까 다시 느끼한 치킨이 땡기는 거니까 이 악마의 동그라미를 아예 시작하지 을 마십시오. 치맥 역시 라면과 똑같이 끝에 가서는 좀 질려버렸어요. 이래서 제가 자극적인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요. 먹고 나면은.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시오이 다 사라지셨길 바라고 다음에 또 그렇게 맛있나요?를 물으며 먹어봤으면 하는 음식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운동하러 가세요. 치킨 시키지 말고 운동하러 가라고요.